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 비교를 타이어 두 개를 비교하려고 이제 가지고 나왔는데, 제가 그 미쉐린 영업사원도 아니고 그 다음에 금호타이어나 이런 뭐 국산 브랜드 뭐 다른 저기를 깔려고 나온 것도 아니고요. 일단은 여기 실무에서 타이어를 많이 만져본 사람으로서 느낀 점에 대해서 한 가지 얘기해 보려고 나왔습니다. 그렇게 긴 영상은 아니고요. 우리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이제 금호 타이어에서 나온 TA31이라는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미쉐린 타이어에서 나온 크로스 클라이밋이라 그래가지고 요새 굉장히 핫한 그 타이어입니다. All weather 뭐 <coughs> 이런 식으로, 죄송해요. All weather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온 그 타이어인데, 미쉐린 타이어가 왜 명품이냐라고 뭐 저희는 실질적으로 뭐 제가 뭐 전 사이즈를 다 제가 뭐 경험해 보지도 않았고 하는데, 어디서 좀 차이점을 많이 느끼냐면 저희는 이제 타이어를 낄 때 좀 많이 느껴요. 금호 타이어 특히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그 좀 금호 타이어 옛날에 4X라는 타이어 있는데 그거 이렇게 UHP 이런 인치업 타이어들, 이런 얇은 타이어들 끼다 보면 욕이 좀 나왔어요. 뺐다가 낄 때 어디서 차이점이 있냐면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제낄 때 웃자 이렇게 제낄 때 얘네는 딱딱해요. 근데 미쉐린 같은 경우는 모든 전 모델이 다 그렇습니다. 미쉐린 이렇게 뒤집어질 정도로 부들부들합니다. 근데 여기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옆구리가 저기 하는데 쿠션도 나오고 그 다음에 코너링 뭐 성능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저기 이것저것 한다 그러는데 얘는 옆구리를 딱딱하게 만드는 이유가 있겠죠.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제 내 피셜이지만 기술력의 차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. 그래서들 많이들 끼시는 거고요. 많이들 물어보세요. 뭐 콘티넨탈 뭐 그러는데 콘티넨탈도 굉장히 부드럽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콘티넨탈 타이어 저도 갖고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컨티넨탈 프로컨택이란 타이어고요. 얘네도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근데 미쉐린만큼은 아니래도 얘네도 콘티넨탈도 이렇게 손가락이 쑥쑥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TX 요새들 많이 끼시죠. 이것도 얘네는 이 옆구리가 굉장히 부들부들합니다. 이렇게 누를 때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이 쏙쏙 들어가고 이 친구들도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근데 다시 한번 금으로 넘어가 버리면, 이거는 어디까지나 금호 타이어를 제가 디스하려는 목적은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딱딱해요. 안 들어갑니다. 디스하려는 목적은 아닌데 좀 이게 차이점이 있겠죠. 뭐 금호 타이어 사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뭐 그런데 아무튼 여러 차이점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했습니다. 뭐 유익한 영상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<clears throat> 실무에서 왜 타이어가 미쉐린 타이어를 왜 좋아하냐 이거 보이시면 아실 겁니다. 그래서 한 번쯤 보시라고 비교 체험 영상 올려봅니다. 다들 건강하시기 바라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